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1절에서부터 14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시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그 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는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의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 엿새 동안 이같이 행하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음성 듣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와 축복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구체적인 방법과 구체적인 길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다, 또 은혜를 주신다라고 했을 때 어떤 구체적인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는 어떤 길이 보여야 하고, 또 그런 방법이라든지 때로는 또 우리의 그런 굳은 결심이 그 은혜의 뒤에 함께 따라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 인도하심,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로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렇다면 그 요단을 건넜다면 그들이 점령해야 될 여리고성에 대한 다음에 어떠한 방법들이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6장 1절에 보면 그 여리고성의 상태가 지금 어떠느냐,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사건이 아마 여리고 성 사람들에게도 매우 신기롭고 또 충격적이며 이러다가 우리가 큰일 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두려움과 걱정이 있었는지 그 성문은 아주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을 정도로 그 어느 것 하나 빈틈 하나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고 그 여리고를 바라보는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 것 같은데 저 여리고성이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무너져야 되나, 우리가 정탐꾼을 보내서도 어떤 군사적인 정보를 얻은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는 어찌해야 하나, 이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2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니, 성문은 지금 굳게 닫혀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건 그 성과 용사들을 너희들에게 넘겨 주었다라고 이미 끝난 형태로, 과거 형태로 말씀을 하십니다. 과거 형태로 말씀하셨다면 뭔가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현실의 눈에서는 가능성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선언은 이미 너희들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으로 명령하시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을 매일 한 번씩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워서 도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앞으로 무너지고 앞으로 주어질 것에 대한 어떤 희망을 바라보면서 여리고성을 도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명령은 이미 너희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 여리고성을 돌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에 대한 희망을 품고 여리고성을 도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주기로 약속하셨고 선언이 끝난 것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으로 여리고를 돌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을 때는 분명한 그 확신과 하나님의 그 확실한 인도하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은 보이지 않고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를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섭리하신 그 모든 안전하고 단단한 길을 그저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가운데 걸어가는 것이, 행진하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자 그들이 걸어가야 할 순종의 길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명령을 하신 이후에 특별한 명령을 하나를 더 붙이셨습니다. 그것은 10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는 날에 외칠지라 하고, 분명히 양각나팔을 불면서 행진하는 가운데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코 간단한 문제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이 본문을 가지고 몇 번 설교를 했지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6일 동안 돌고 있는 그 시간 동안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생각을 했을까? 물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이 있어서 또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으로 그 길을 걸어갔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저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들어오는 그 행진의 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과연 무슨 마음이었고 무슨 생각이었고 또 그 현실은 과연 어떠한 일들이 펼쳐졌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긴장하고 있었던 여리고성 사람들이 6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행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과연 무엇을 이야기하고 어떠한 비난과 조롱의 이야기들을 던졌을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어떠한 외부적인 환경, 그 어떠한 소리가 너희들에게 들린다 할지라도 너희 입에서는 아무 말도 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믿음의 행진이라는 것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은 우리의 어떠한 의견과 우리의 자리를 변명하는 길이 아니라 어찌 보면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본다라는 것은 우리의 육신의 입술은 침묵하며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 철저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닐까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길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과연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온전한 믿음의 눈으로 순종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혹시 우리는 순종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입술에는, 우리의 생각에는 많은 말들과 다른 생각들을 함께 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지 않는지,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그 믿음의 여정 속에 아무리 불신의 말들, 또 불평의 말들, 또 우리를 평가하고 조롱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믿음의 여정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빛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길이 미련한 길일 수도 있고 미련해 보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비효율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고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길 속에 하나님의 철저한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때로는 다른 곳에 서서 눈을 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길 속에 우리의 목소리가 아닌 그 철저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믿음의 길, 그런 소망의 길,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와 같은 길이 6일 동안 진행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저 하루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6일 동안 진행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하게 그 6일 동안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야 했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그 어떠한 소리도, 그 어떠한 이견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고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야 할 6일 동안의 예배의 삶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믿음의 길은, 믿음의 삶은 아직 일어나지 않고 아직 보이지 않는 것을 향해 간다라기보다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에 주셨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의 그 왕과 성들, 그 모든 것들을 너희 손에 주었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삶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저주저하고 자꾸 주변을 돌아보고 뒤를 돌아보는 믿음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그 믿음의 길과 믿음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철저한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정하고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결정하고 나아갑니다. 때로는 눈앞에 보이는 현실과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우리의 믿음을 더 작게 하고 우리의 발걸음을 위축하게 할 때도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에는 결코 실수가 없고 결코 변화가 없고 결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하시지 아니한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사오니 주님, 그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 위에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고 오늘 하루의 그 믿음의 여정들을 잘 믿음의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셔서 오늘도 주님께서 하셨던 일, 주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믿음의 감사요 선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특별히 예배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 간구함을 통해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며 주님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또 그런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우리 공동체와 우리 성도들의 삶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오늘 하루도 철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